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2026년 2월 12일 목요일 온라인 아침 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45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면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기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주님께서 친히 저희들을 지켜주셔서 평안한 쉼을 누리게 하셨다가 오늘도 저들을 위해 새날을 예비하시고 친히 깨워주셔서 주님께서 저들에게 맡기신 사명을 이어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더욱 힘있게 감당할 수 있는 말씀의 능력을 예비하시고 또 주님 앞에 불러주심에 감사하며 순종함으로 주 앞에 나와 주님이 주시는 영의 양식을 공급받고 하루를 시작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이 시간에 주시는 말씀을 통해 하늘의 새 능력을 충만하게 공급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힘차게 믿음으로 시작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17장 1절부터 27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창세기 17장 1절부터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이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너희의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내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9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이스마엘에 대하여는 내가 네 말을 들었나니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지라. 그가 12주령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려니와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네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그를 떠나 올라가셨더라. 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날에 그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와 돈으로 산 모든 자 곧 아브라함의 집 사람 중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그 포피를 베었으니 아브라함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99세였고 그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13세였더라. 그날에 아브라함과 그 아들 이스마엘이 할례를 받았고 돈으로 이방 사람에게서 사온 자가 다 그와 함께 할례를 받았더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언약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는 인간의 가능성이 끝났다고 느껴질 때 시작됩니다. 그때 하나님은 일하시기 시작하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을 하실까요? 첫째로 인간의 가능성이 끝났을 때 하나님은 다시 찾아오십니다. 1절을 보면 아브라함이 99세 되었을 때 아브라함에게 다시 하나님께서 나타나십니다. 여러분, 나이가 99세가 되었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인간적으로 보면 자녀를 낳을 가능성이 완전히 사라진 나이라는 의미입니다. 심지어 사래도 경수가 완전히 끊어진 상태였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래 사이에서 아이가 태어날 인간적인 가능성은 완전히 사라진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처럼 인간적인 가능성이 완전히 끝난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찾아오십니다. 여러분, 이 장면은 엘리야 선지자의 삶을 떠올리게 합니다. 여러분, 엘리야는 갈멜산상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과의 영적 전투에서 승리합니다. 그러나 당시 이세벨 왕비의 위협에 남쪽으로 남쪽으로 도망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국경을 넘어 광야로 도망하다가 광야 가운데 있는 로뎀나무 아래에서 죽기를 구합니다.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라고 합니다. 인간적으로 완전히 무너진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엘리야를 다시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떡과 물을 주셔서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다시 사명을 맡기십니다. 여러분은 오늘날 하나님은 언제 우리를 찾아오실까요? 우리가 가장 약할 때, 우리가 가장 낙심에 빠져 있을 때, 우리가 보기에 다 끝났다라고 느낄 때, 그때 우리를 조용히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포기한 그 자리에서 다시 일을 시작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실패한 언약 백성을 버리지 않으시고 다시 세우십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한때 믿음에 실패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래를 통해 아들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하갈을 통해 아들을 얻는 인간적인 방법을 선택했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버리지 않으시고 오히려 다시 찾아오셔서 너는 내 앞에서 행하라, 완전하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 이름을 바꿔주시는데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바꿔주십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어떤 뜻입니까? 모든 민족의 아버지란 뜻입니다. 이런 의미가 담긴 이름으로 바꿔주시는 겁니다. 이름 속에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심어주신 겁니다.
여러분, 이 장면은 베드로를 떠올리게 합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어떤 자였습니까? 예수님의 수제자였습니다. 모두가 다 주님을 버리더라도 자기는 절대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다고 예수님 앞에서 호언장담하던 자였습니다. 그러나 결국 베드로는 예수님이 붙잡히신 후에 산헤드린 공회에서 종교재판을 받을 때 멀찍이 그 장면을 보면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합니다. 믿음의 길에서 실패한 겁니다. 이처럼 위기 순간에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하며 예수님을 버렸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은 결코 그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만나주셨어도 만나자마자 왜 자기를 부인했느냐고 책망하실 수도 있었지만 책망하기보다 어떻게 합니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시면서 베드로를 다시 사도로 세우십니다. 실패한 제자를 버리지 않으시고 다시 사명의 자리로 부르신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실패한 과거를 보시는 분이 아니라 주님께서 회복시키신 후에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멋지게 감당할 미래를 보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실패보다 하나님의 언약이 훨씬 더 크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넘어짐보다 하나님의 은혜가 더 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셋째로 하나님은 언약 백성에게 표징을 주시며 끝까지 기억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언약의 표징으로 할례를 명하십니다. 이때 주님께서 명하신 할례는 단순한 의식이 아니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입니다라는 신앙 고백의 증거였습니다. 여러분, 이 장면은 출애굽 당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떠올리게 합니다. 여러분, 출애굽 당시 하나님께서 애굽의 10재앙을 내리십니다. 이 10재앙 중에 마지막 재앙이 장자 재앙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장자 재앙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특별한 명령이 무엇이었습니까? 어린 양을 잡고 그 어린 양의 피를 좌우 인방과 문설주에 바르라 라는 명령이었습니다. 그러면 죽음의 사자가 그 피를 보고 그 집은 지나간다라는 의미에서 유월절이라고 한 겁니다. 여러분이 유월절 날 이스라엘 백성은 단순히 문설주에 피를 바르는 행위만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린 양의 피를 바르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을 기억하면서 피를 바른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당시 어린 양의 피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라는 증거였습니다. 여러분, 다니엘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니엘은 포로로 끌려간 상황 속에서도 하루 3번 하나님께 기도하며 자신이 언약 백성임을 잊지 않았습니다. 사자굴 앞에서도 그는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언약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오늘날 예수 믿는 우리는 육체의 할례가 아니라 마음의 할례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마음의 할례가 무엇입니까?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으로 살겠다는 증거입니다. 현실보다 말씀을 더 신뢰하는 순종의 삶을 살겠다는 결단입니다. 그리고 인간적인 방법보다 하나님의 방법만 따르는 헌신의 삶을 살겠다는 각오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라는 언약의 표징이 바로 마음의 할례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분명히 선포합니다. 인간적으로 가장 절망적인 순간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약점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욥은 모든 것을 잃고 재산도 자녀도 건강도 무너진 가운데 있었지만 그 절망의 자리에서 다시 회복시키시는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결국 잃었던 것들을 갑절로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은 혹시 지금 너무나 힘든 고난 때문에 믿음이 흔들리고 있습니까? 계획했던 일들이 계속 뜻대로 되지 않아서 이제 다 끝이라고 느끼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만큼은 그 자리에 언약의 하나님께서 찾아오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았다. 내 앞에서 행하라. 다시 언약을 붙들라 라는 주님의 말씀 붙들고 다시 믿음으로 일어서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인간적으로 끝났다고 느껴지는 순간에도 하나님은 언약을 포기하지 않으심을 굳게 믿게 하옵소서. 엘리야를 회복시키신 하나님, 베드로를 다시 세우신 하나님, 다니엘을 지키신 하나님이심을 온전히 신뢰하며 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 마음의 할례를 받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어떤 고난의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약속만 견고하게 붙들고 사는 복된 저희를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이 새벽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오늘 목요일 목요 전도단이 있는 날입니다. 목요 전도단 위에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각 구역 식구들과 자녀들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기를 원하고 올해 남녀 전도회 청년부 임력원들을 위해서 교회 재정을 위해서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를 위해서 남녀 전도회와 각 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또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환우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취업을 앞둔 청년들을 위해서 선교사님들 가정들과 나라와 민족을 지켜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교회 앞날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